있는 것 같아요.
자, 오늘 공연 문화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볼 것 같은데 각 나라를 대표하는 문화 콘텐츠가 있죠. 일단 뭐 중국은 경극 빼놓을 수 없잖아요.
네, 경극은 우리 중국을 표현할 수 있는 세계적으로 유명하는 공연이에요.
네.
우리 뭐 지역마다 그 경극 학교가 있어요. 이래 유명하는 전통적인 문화 콘텐츠예요.
근데 경극은 약간 어르신들이 많이 보잖아요. 젊은 사람들은 요즘 안 보죠.
네, 우리 제가 실은 들어도 무슨 뜻인지 몰라요.
모르죠?
아, 들어도 몰라요?
네, 몰라요.
그게 궁금했어요.
몰라요.
알아들을 수 있는 건가?
어.
예. 아예 저는 할아버지 어렸을 때 할아버지랑 같이 들으러 가는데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요.
할아버지는 알아들으세요?
할아버지는 알아들어요?
네, 할아버지 알아들어요. 그 뭐 듣고 며칠 동안 집에서 막 혼자 중얼거리면서 저는 이해가 안 돼요.
아.
아, 근데 그게 발음을 하는 거죠, 중국어를.
제가 보긴 아닌 것 같아요. 예, 제가 개인적으로
야, 충격적이다.
할아버지는 어떻게 알아들으세요?
그냥 어렸을 때 아마 그런 거 배워서 그런 것 같아요.
그냥 왕십리랑 나랑 경극을 보러 가도 둘 다 못 알아듣는
아.
똑같아요.
거잖아요.
똑같아요. 진짜 똑같아요.
말하는 게 아닐 수도 있겠다.
<laughs>
우리는.